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해빈입니다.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아, 이거 부계정이었지? 응? 다현이는 내 본계 반모자잖아. 다현이가 용차를? 아, 안녕하세요. 근데 초반 싫어해요. 네? 아니, 뭔 개소리예요. 님도 구독자 50명이잖아요. 으휴, 님, 반모자 해빈이죠? 그분 실시간 키신다네요. 들어가봐요. 안녕하세요. 오늘 복수 실시간이네요. 설명을 보시면 아시게 될 거예요. 소미님, 서영씨님, 춘식님 안녕하세요. 이제 그 주인공이 들어올 때가 된 것 같네요. 호랑이는 제 말하면 온다더니 왔네? 여러분, 제가 제 부계에서 욕하고 그러는 거 있죠? 다현아, 찔려서 맞춤법까지 틀리니? 근데 이게 뭘까? 어머, 미안. 어머, 여러분, 다현이가 저 욕해요. 유나야, 안녕. 어? 미나가 날? 에이, 거짓말 칠 거면 더 현실적이게 했어야지. 장난 맞지? 미나가 어떻게 내 뒷담을 하겠어. 아니, 유나야, 그런 게 아니라. 진짠가? 일단 박미나 실시간 들어가 봐야지.
아, 그러니까 너는 역시 나랑 잘 통하는 듯. 오케. 근데 눈팅하면 누구임? 나가셈. 아, 혜빈아, 제발. 그리고 그 많은 돈을 한꺼번에 어떻게 갚아. 미안. 됐지?
지아야, 안녕. 어? 어. 무명이요? 전 영명 아닌데. 님은 영명이시잖아요. 님이 저보다 더 무명이시라고요.
어? 지아야, 그게 무슨 말이야. 나 악플 생기면 바로 지우는데. 뭐야? 너가 내 악플러야? 아니, 지금은 의심해야 할 상황이잖아. 그리고 나 악플 달린 거 아무에게도 말 안 했는데? 야, 난 진짜 널 믿었는데 실망이다. 너를 믿은 내가 바보지. 아휴, 어떻게 할 거냐고? 복수해야지. 너 연 끊기 전에 사과문 1000자 써야 됨. 안 써오면 저격신고, 국제차단 실태하고 너희 부모님께 말씀드릴게.